안녕하세요. 아빠누수티비입니다. 오늘은 여기 고양시 어, 원흥동에 있는 빌라고요. 어, 사무실에서 가까운 위치라 어, 이른 아침에 이제 누수가 발생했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지금 삼 층에서 이 층으로 지금 누수가 된다고 하고요. 음, 어제부터 벽지가 점점점 어, 젖는 게 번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어디에 누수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서 잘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직수 밸브를 잠그니까 이렇게 계량기 돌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온수 배관 어딘가 이제 누수가 되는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요. 이제 정확하게 온수 배관에 이제 압력 걸어 가지고 청음 탐지를 통해서 누수가 어디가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이제 온수 배관에서 새는 거 확인됐고, 지금 온수 압력 넣었을 때 어, 압력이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어, 이제 청음 탐지해서 위치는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청음 탐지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싱크대 하부장을 좀 떼어냈고요. 아, 일단은 저기 탐지되는 저 위치 어, 굴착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압력 넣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T 부속 옆구리 이렇게 지금 크랙 생겨가지고 이렇게 거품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이 T 부속 교체하겠습니다.
나도 찍어야지. 나도 찍어야지. 이 번 타자. 찍어. 이 번 타자.
보여? 여기 있다.
보여?
네.
그럼 나도 이 번 타자.
아, 이게 이제 T 옆구리 이게 사출 부위가 이제 금이 가서 누수가 되는 건데요. 어, 멀쩡한 이제 부속이 음, 그렇게, 어, 크게 생길 수 있는데, 지금은, 어, 부속보다는 지금 배관 구조상 지금, 음, 보일러실에서 오는 배관 쪽과 세탁기로 들어가는 배관 쪽, 싱크대로 들어가는 배관 쪽의 높이 단차가 지금 다릅니다.
음. 이제 오래되다 보니 노화가 돼서 그런 거고. 고기가 그 삼결이가 연결이 돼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싱크대로 가는 예, 예.
그래서 지금 보일러에서 들어오는, 어, 온수관이 좀 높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단차가 생기면 아무래도 부속의 힘과 저항이 더 크게 생깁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서 이제 크랙에, 음, 생기는 속도가 또 빨라지고, 물론 이게 부속 T만 바꿔도 될 수 있지만 이게 또 언젠가는 또 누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차를 없애고 배관 작업을 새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예. 지금 여기 우리가 한 십 년 됐는데 우리가 구 년 처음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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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배관 보수 완료하고요. 지금 사 킬로그램대 압력 걸어서 지금 확인해 봅니다. 네, 일단 배관은 최대한 단차를 없애고, 어, 자연스럽게 꺾임 없이, 그 다음에 또 부속 안에, 어, 이렇게 정 없이 배관을 이렇게 새로 작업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추가 누수 없는 걸로 확인이 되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압력 동일하게 사 점 삼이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추가 누수 없음으로, 어, 모든 작업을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싱크대 하부장 밑에 이제 미장까지 마무리하고요. 이제 하부장만 잘, 어, 채워놓으면, 어, 모든 게 끝납니다.